당뇨 대사수술의 예후가 좋다는 논문은 정말 너무너무 많습니다. 근데 이 예후에 대한 얘기를 좀 압축을 해보면, 일단 의료비에 대한 경제성에 대한 얘기하고 기대수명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즉 삶의 질이 좋아진다는 논문이 많이 나와 있는데, 대표적으로 당뇨 대사수술을 받고 나서 또는 받지 않은 사람들의 의료비가 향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어떤 차이가 나는지 놓고 보면, 결국에 합병증이 생기는 비수술군과 수술 비용이 처음에 좀 들지만 나중에 합병증이 없어서 일반적인 투약 또는 약을 끊고 사는 사람들의 의료 경제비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몇 배가 난다는 데이터는 아직 추적 중이지만 오 년이 넘으면 칠 년째부터는 의료비가 현격히 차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수술받은 군이 더 의료비 나갈 일이 없기 때문에 일단 경제성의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합병증이 없기 때문에 합병증 치료는 더더욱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삶의 질이 일단 좋아져서 기대 수명이 길어진다는 건 너무너무 많은 논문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예후를 갖느냐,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예후를 결정하는 인자가 저희가 A, B, C, D라고 하는데, A는 나이를 뜻합니다. 에이지고, B는 비엠아이라고 하는 체질량 지수를 뜻하고, C는 췌장 수치라는 C펩타이드, D는 이제 당뇨의 기간, duration을 뜻하는데, 요 조건이 맞는 사람들이 예후가 좋습니다. 어떤 뜻이냐면 젊은 연령일수록 예후가 좋고요. 그 다음에 뚱뚱할수록 예후가 좋습니다. 뚱뚱하지 않은 당뇨는 당뇨를 만드는 또는 당뇨를 악화시키는 다른 변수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췌장 기능이 좋은 이형 당뇨, 췌장 기능이 떨어지면 인슐린 치료를 들어가야 되는 일형 당뇨 타입으로 점점 변한다는 뜻인데, 순수하게 췌장 기능이 보존되는 이형 타입일 때 효과가 아주 극대화됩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기간인데 이 년 정도 이내가 제일 좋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오 년 이하도 뭐 거의 대등한 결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십 년, 삼십 년 정도 되셔서 인슐린 치료를 상당히 오랜 기간 하셨고 합병증도 좀 생겨 있다 그러면은 완치율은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들에게는 완치를 목적하는 것보단 당뇨 조절이 잘 되고 인슐린을 끊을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차원에서 수술을 권유하게 되는데, 정리를 하면 수술의 효과는 이미 알려진 바대로 오래 살게 해주고 그 삶의 기간을 윤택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고, 물론 그런 효과를 보려면 좀 빨리 선택하는 게 좋다. 합병증이 생기기 전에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